이번 시간에는 smartgit을 사용하여 merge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git 서버에서 필요한 저장소를 생성합니다. 여기서는 git init bare 명령을 사용하여 git test 점 git이라는 저장소를 만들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면은 어, 비어있는 git 저장소가 생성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원격 어, git 저장소를 어, 생성하는 서버에서는 확장자 점 git을 사용하며 어, 이것을 clone하여 사용하는 경우에는 git test라는 이름으로 점 git 확장자를 빼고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어, 작업을 할 어, 컴퓨터에서 git 저장소를 복사하도록 하, 아, clone하도록 하겠습니다. git 저장소는 D 디렉토리 밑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한 다음 어, Secure Shell로 어, git 저장소에 접근하기 위하여 관련된 어, 서버, 아이, 어, 서버 이름과 함께 어, 절대 경로를 이와 같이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git test 점 git을 이제 어, clone을 할 겁니다. next를 누른 다음 한 번 더 누르고 어, 여기서는 D 디렉토리 밑에 바로 git test 디렉토리를 만들어서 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git test 그룹에 git test 어, clone한 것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면은 D의 git test 디렉토리에 이와 같이 비어있는 음, 폴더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git은 git 프로토콜을 사용할 때 어, 관련된 것이므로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한 다음 작업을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텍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hello master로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한 다음 보면 hello master 점 txt가 현재 untracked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tage 한 다음 git add 명령을 사용해서 어, 추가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commit을 하고 한 다음 commit을 누르면은 현재 어, local하게 반영된 상태입니다. 아, 이것을 push를 하여 어, 서버에 어, 넣어주게 됩니다. push를 누르면은 이제 origin에 master가 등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origin은 원격 어, git 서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master는 쉽게 찾아볼, 그 인터넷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master는 어, 서버전에서의 트렁크와 같은 그런 기본적인 어, local branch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현재 작업 중인 이 hello master 점 txt의 내용이 어, local branch 뿐만 아니라 origin에서도 master가 등록이 되어 현재 master와 origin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그상에서도 origin과 master가 현재 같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마스터 추가 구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면은 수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stage를 한 다음 이제 이만큼 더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ommit을 하면은 commit만 하게 되면은 local branch 상에서 master가 더 이와 같이 추가된 것을 알 수 있고 origin에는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origin에도 반영하기 위하여 push를 해줍니다. 그러면 origin과 master가 다시 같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와 같이 commit과 push를, push를 별도로 할 것이 아니라 한 번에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와 같이 된 다음 stage를 한 다음 commit을 할 때 commit과 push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어, local branch master에서의 작업된 내용과 어, origin에서의 어, 작업된 origin 어, git 서버에도 master가 어, 반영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 local 서버상에서 작업한 것을 어, git 서버 origin에 반영해 줌으로써 다른 같이 작업하는 사람들도 어, 이 내용을 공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통상적으로 여러 명이 작업을 할 때는 마스터에서 직접 작업하는 것보다 어, 그 branch를 생성하여 필요한 작업을 한 다음 다시 마스터에 그 merge하여 합병시키는 방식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branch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branch 해서 branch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단순하게 branch 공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add branch만 할 수도 있고 add branch 한 다음에 checkout을 하게 되면은 branch 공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되면은 branch 공일이 되는데 현재 이 어, local 어, 컴퓨터상에서의 어, 현재 git 상태는 branch 공일이 됩니다. 로그 명령을 써서 보면은 마찬가지 origin master와 branch 공일이 현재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Branch에서 새로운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Branch에서는 기존의 파일에서 뭐 편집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새로운 파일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새로 추가한 다음 branch 공일에서의 작업을 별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branch 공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branch 공일 작업을 이와 같이 한 다음 commit을 통하여 어, 서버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Commit을 하게 되면 branch 공일이 되며 현재 origin에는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push를 하여 그러면은 one branch will be pushed to origin, origin 그 git 서버로 현재의 branch를 push할 수 있다고 나타납니다. 이와 같이 되면은 이제 origin에도 master와 함께 branch 공일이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 습니다. Branch 공일에서 작업을 계속 한다고 하여서 이와 같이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정이 되며 stage 한 다음 commit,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commit 메시지는 그 작업의 성격을 정확하게 기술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와 같이 하겠습니다. 하게 되면은 branch 공일에서의 작업된 것이 현재 origin에도 push까지 같이 했기 때문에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local branch 현재 master와 branch 공일이 있는 것이 origin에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 작업을 할 때 어, master에서도 어, 다른 사람이 또는 어, 현재의 작업자가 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aster branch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어, 마스터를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origin에서의 master 또는 local branch master는 어, 그 branch 공일에서 작업한 어, 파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계속 하겠습니다. 작업을 한 다음 음, 추가를 하겠습니다. 작업 삼으로 하고 페이지 commit 작업 삼 이와 같이 하겠습니다. 바로 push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origin과 master는 동일함을 알 수 있고 어, 다시 한번 로그를 사용하여 보면은 어, origin과 master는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 좀 더 정확하게 알기 위하여 현재 origin에서 나와 있는 origin을 클릭하면은 master와 branch 현재 어, 이와 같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master는 어, 메인 작업을 하는 어, 폴더라고 생, 아, 메인 작업을 하는 어, 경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어, 이 branch는 어, 격가지로 현재 메인 어, 마스터에서의 작업하는 것을 어, 이 작업 공유 상태에서 갖고 온 다음 필요한 작업을 어, 별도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어, 상태로 보면 됩니다. 이와 같이 하다가 이 branch는 master로 다시 합쳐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branch를 master에 합치는 합쳐서 작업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ranch 공일에서는 어, 이 hello master 점 txt가 아니라 어, 다른 파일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두 작업 결과가 master에서의 작업 결과와 어, branch 공일에서의 작업 결과가 충돌하지는 않기 때문에 merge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어, 마스터를 선택한 다음 branch에 가서 merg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branch를 와 merge 할지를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현재 내가 마스터에 있기 때문에 어, merge를 할 때는 마스터에 먼저 간 다음 마스터 상태에서 branch와 merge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branch 공일 선택한 다음 create merge commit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와 같이 어, merge remote tracking branch 해서 이와 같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때 push를 한 번 더 해줍니다. Push를 누르면은 그런 다음 로그를 보면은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ranch 공일에서의 작업 결과와 작업 결과가 merge에 이와 같이 합쳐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local directory로 돌아가면은 이제는 branch 공일 파일 점 텍스트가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어, 현재 마스터에 있는데 branch 공일로 어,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smartgit에서는 어, 원하는 것을 어, 더블 클릭하면은 어, 바로 체크아웃이 일어납니다. origin에 있는 branch 공일을 가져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branch 공일이 되며 이와 같이 됩니다. 만약에 이전 상태로 돌아가고 싶으면은 이, 이때쯤에는 branch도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은 해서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체크아웃. 그냥 바로 가기 위해서 새로 local branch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가면은 이와 같이 이것도 초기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어, 가장 최신 상태로 체크아웃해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내용들도 바뀌고 branch 공일 파일도 다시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merge를 했을 때 음, master와 branch 공일에서 작업한 것에 충돌이 없는 경우에는 별다른 문제 없이 쉽게 어, merge하는 것이 가능합니다만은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어, merge할 때 충돌이 발생하도록 한번 파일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Hello master에서 어, 마찬가지 어, 작업을 추가하고 이것을 origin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 사.
그러면은 이제 그 origin의 master는 작업 사를 추가한 여기까지 나가 있으며 어, origin의 branch 공일은 어, branch 파일에서의 작업한 부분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어, 새로운 branch를 만들어서 어, 그 branch에서 작업하는 것이 어, 마스터와 충돌이 발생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마스터로 와 있습니다. Branch를 새로 생성하겠습니다. Add branch branch 공이로 하겠습니다. Branch 공일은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origin으로 다시 push해서 branch 공이도 origin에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체크아웃을 했기 때문에 branch 공이가 된 상태이며 branch 공이에서 어, 이 hello master, master에서 작업했던 주로 작업하는 파일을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Branch 공이 작업 추가 작업 일 이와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정이 되고 stage 한 다음 commit을 하겠습니다. Bran, 음, branch 공 작업 일 commit을 하게 되면은 이제 branch 공이 어, 그냥 origin에 branch 공이와 master branch 공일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작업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Branch 공이의 작업 두 번째 이와 같이 한 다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어, master에서도 작업이 어, 일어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master로 체크아웃을 해서 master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master의 경우에는 현재 이와 같이 보일 겁니다. branch 공이에서 작업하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master에서는 또 자기대로 어, 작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master에서 작업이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와 같은 모양을 가지게 되며 어, master에서 추가된 부분과 어, 그 다음 branch 공이에서 추가된 부분이 어, 이 부분에서 어, 충돌이 어, 발생하는 것을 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다시 branch를 merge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master로 되어 있는 상태이며 branch에서 merge를 누르겠습니다. 마찬, 앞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branch 공이와 이제 다시 merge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현재 working tree가 merge state에 있는데 이와 같이 conflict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Conflict를 어, 수정하기 위해서는 오른 버튼을 누른 다음 음, conflict solver를 실행을 시킵니다.
Conflict solver에서는 현재 마스터에 있는 내용과 branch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고 그것이 어떻게 어, 추가되면 좋을지 간단하게 보여줍니다. 이 부분이 충돌이 생기는 부분의 뜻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마스터에 있는 작업만 놔둘 경우에는 어, 마스터에 있는 경우를 이렇게 해버리면은 충돌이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는 branch 있는 작업을 이렇게 해서 이쪽 것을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깔끔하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conflict solver로 가서 이와 같이 되면은 어, 이 working tree 현재 그 요 작업하는 파일에서 보고 아, 이 경우에는 두 쪽 다 남겨둬야 되므로 어, 개발자가 우선순위를 잡아서 적당히 이 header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 그 다음에 이 부분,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음, 여기서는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한 다음에 어, save를 눌러줍니다. 그렇게 한 다음 어, 여기서는 이제 stage를 어, 권하고 있습니다. 수, 수정된 것을 어, stage하고 다시 빠져나가 보면은 이제 아까 봤던 어, 화살표라든지 점선으로 된 것들이 없습니다. 어, 아직 어, 이와 같이 어, conflict 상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오른 버튼을 눌러서 이제 어, resolve 됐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어, 그 확인을 합니다. 어, 지금 leave as is는 현재 어, 개발자가 수정한 대로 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master와 branch를 이와 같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수정해 줬기 때문에 leave as is를 그대로 음, 사용을 하겠습니다. resolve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resolve가 어, 성공했고 이것을 commit을 해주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merge하는 작업이라는 것을 알려주는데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Conflict가 있었고 hello master 점 txt에서 현재 그 resolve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commit해서 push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하고 나면은 다시 로그를 보면은 이와 같이 다시 branch 공이에서 master로 어, merge가 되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어, 다시 이와 같이 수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시 어, 작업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현재 마스터에 있는 상태이고 마스터에서 계속 어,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마스터에서 작업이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스터에서 작업이 진행되는 것을 이와 같이 그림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마스터에서 작업이 진행되면서 branch 공일과 공이로 두 번 새로운 어, 작업을 했고 다시 merge가 되어서 어, 마스터에서 통합해서 작업하고 있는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smartgit을 사용하여 master branch를 merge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smartgit을 잘 활용하여 형상 관리를 하기 바랍니다.